저희가 오늘 밖에 나왔더니 이렇게 바람이 저희를 맞이해주고 있는데요. 스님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를 항상 하고 있습니다.
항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우리 오심스님. 그럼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
출발!
출발!
원래 이게 출연자들은 이런 걸 쓰지 않지 않나요?
그래서 급하게 인터뷰를 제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교왕이라는 유튜브에
영상을 쓸 수 있을까요?
아니요, 못 쓸 것 같습니다.
<laughs> 김수미 씨네.
야, 이게 대단하구나, 이게. 어?
셋! 추석 때 유튜브 봅니다. 불교왕이라고 재밌는 프로그램 하나 있는데.
아, 그래요? 어우, 저도 봐야 되겠네요.
네, 꼭 보십시오.
누가 나와요?
정말 멋있는 <laughs> 스님 한 분과 그만하겠습니다. 가을이 왔습니다, 스님.
네. 한번 빌리면 얼마예요?
모습 한번만 찍을게요.
세수하는 거야, 이게?
이제 스님이 라이브로 만드신 거잖아요. 불교왕 좋다. 이거를 지금
우리는
불교왕, 불교왕 좋다.
우리는 불교왕, 불교왕 좋다.